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방 대사전환 어렵지 않아요. 딱 1분이면 만들 수 있는 저탄고지 팔레오 식단에 딱 맞는 마요네즈입니다. 시판 마요네즈는 정제유랑 첨가물이 많아서 몸이 쉽게 무거워지는데요. 오늘 만들어 볼 이 마요네즈는 오히려 지방을 에너지로 바꾸는 데 도움을 주는 건강한 마요네즈예요. 재료도 간단하고 실패 없이 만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마요네즈로 만드는 초간단 다이어트 레시피랑 시판 마요네즈 대신 이걸 먹었을 때 몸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바로 만들어 볼게요. 먼저 블렌더를 준비해 주세요. 아보카도 오일 100ml를 한 번에 다 부어주시고요. 그 다음 계란 한 개를 깨서 넣어줍니다. 소금 1g, whole grain 머스타드 1티스푼, 레몬즙 1티스푼, 그리고 뚜껑을 닫고 블렌딩을 해줍니다. 보시면 밑에서부터 하얗게 뭉쳐질 게 보일 거예요. 만들 때 팁은 재료가 너무 차가우면 잘 안 뭉칠 수 있으니까 실온 계란 쓰시는 게 좋고요. 블렌더는 꼭 바닥에 밀착해서 안전하게 사용해주세요. 완성! 진짜 1분도 안 걸리죠? 이게 완성된 마요네즈예요. 색깔 보시면 크림색에 살짝 노란빛 도는 게 자연스럽죠? 고소한데 전혀 느끼하지 않고 레몬향 상큼하고 뒷맛이 깔끔해요. 블렌더에서 분리해서 냉장 보관해 주시면 되는데요. 냉장 보관 기준으로는 2, 3일 안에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 마요네즈는 생계란을 그대로 사용하고 방부제가 전혀 없기 때문이에요. 대신 신선할 때 먹어서 맛도 가장 좋고 몸에 부담도 적어요. 이 마요네즈로 뭘 만들 수 있냐면요. 오늘은 제가 제일 자주 먹는 에그 샐러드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게요. 1인분 기준으로 만들어 볼게요. 단백질은 풍부하고 좋은 지방 가득하고 탄수화물 낮춰서 완벽한 다이어트 식사입니다. <laughs> 먼저 계란 하나를 삶아요. 그 계란을 찬물에 식힐 동안 냉동빵을 데워 볼게요. 빵을 데우는 동안 샐러드를 만들어 볼게요. 믹싱볼에 껍질을 깐 계란 1개, 수제 마요 2큰술, 아까 만든 거 있죠? 그 다음 후추, 소금, 그리고 포크로 으깨줍니다. 알룰로스를 좀 넣어요. 알갱이가 살짝 남게 잘 섞어주면 에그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자, 그럼 먹어보러 갈게요.
빵을 반으로 가르고 만들어둔 샐러드를 올려서 오픈 샌드위치로 먹겠습니다. 기본으로 만들어서 먹고 있는 건데요. 원하시는 다른 채소 마구 넣으시면 됩니다. 양배추 채 썰어서 넣으면 아삭한 식감이 살아나고 적양파도 약간 넣으면 매콤하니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마요네즈가 너무 부드럽고 고소한데 뒷맛 깔끔하고 계란맛도 확실하게 살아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먹고 나서 속이 편하다는 거예요. 시판 마요네즈로 만들어 먹으면 먹고 나서도 속이 더부룩한데 이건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오히려 에너지가 생기는 느낌이에요. 이게 좋은 지방의 힘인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럼 맛있게 먹으면서 왜 이 마요네즈가 살 빠지게 하는지 좀 더 이야기해 볼게요. 지방에도 종류가 있거든요. 트랜스 지방이나 정제유 같은 나쁜 지방은 염증을 유발하고 지방을 축적시켜요. 반대로 아보카도 오일 같은 오메가9 지방산은 항염 효과가 있고 에너지로 바로 사용이 돼요. 시판 마요네즈는 정제 대두유나 카놀라유로 만들어요. 이게 오메가6 덩어리인데 현대인들은 이미 오메가6를 너무 많이 먹어요. 튀김, 가공식품, 과자, 빵 다 정제유로 만들어지거든요. 균형이 깨지면 만성염증이 생겨요. 염증이 생기면요, 혈당 조절 안 되죠? 지방 축적되죠? 복부 비만 생기고 식욕 호르몬 교란돼서 계속 먹고 싶어지는 거예요. 결국 아무리 운동해도 살이 안 빠져요. 몸이 생존 모드라서 지방 태우지 말고 저장해 라고 하거든요. 반대로 아보카도 오일은 염증을 줄여주고 혈당을 안정시키고 지방을 에너지로 변환하고 포만감도 오래가요. 쉽게 말하면 나쁜 지방은 몸이 저장하려고 하고 좋은 지방은 몸이 바로 쓰려고 해요. 그리고 우리 간은 지방대사의 핵심인데요. 시판 마요네즈에 들어간 화학 첨가물을 간이 매일 처리해야 해요. 간이 피곤하면 지방 분해 능력 떨어지고 체중이 증가하죠. 아보카도 오일 마요네즈는 다 자연 재료니까 간이 쉽게 처리해요. 그러면 간이 본래 해야 할 일, 지방을 분해하고 에너지로 만드는 일을 제대로 해요. 저탄고지나 팔레오 식단 하시는 분들한테 이 마요네즈 진짜 좋아요. 질 좋은 지방 먹는 게 성공의 핵심이거든요. 샐러드 드레싱으로도 쓰고 고기 소스로도 쓰고 채소 딥으로도 쓰고 뭐든 활용이 가능합니다. 저는 요즘 닭가슴살 샐러드 먹을 때 이거 듬뿍 넣어 먹는데 정말 맛있고 든든해요.
아보카도 오일 고를 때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요. 엑스트라 버진 표시 확인하시고 어두운 병에 담긴 거 고르세요. 빛차단이 중요합니다. 또 너무 싼 제품은 조심하는 게 좋아요. 보관은요, 냉장 보관이 필수고 2, 3일 안에 소진하세요. 방부제 없으니까 신선할 때 먹는 게 제일 좋아요. 임산부 분들은 생계란 주의하셔야 하니까 저온 살균 계란 쓰시거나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는 게 좋아요. 저는 보통 2일치만 만들어서 빠르게 먹어요. 어차피 1인분이면 되니까 필요할 때마다 신선하게 만들어 먹으면 되거든요. 자, 오늘 어떠셨어요? 1분이면 만드는 지방 태우는 마요네즈. 진짜 간단하죠? 저는 이런 작은 변화 하나가 인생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해요. 매일 먹는 마요네즈 하나만 바꿔도 몸이 확실히 달라져요. 처음엔 이게 뭐가 달라 할 수 있는데 일주일만 먹어보세요. 몸이, 피부가 반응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살 빠지는 음식도 맛있을 수 있어요. 아니, 저는 더 맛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좋은 재료로 만든 음식 먹으면 몸이 건강해지잖아요. 에너지 생기고 피부 맑아지고 기분도 좋아지고. 이게 진짜 건강한 다이어트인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당장 한번 만들어 보세요. 냉장고에 계란 하나, 오일 한 병 있으면 끝입니다. 만들어 보시고 댓글로 후기 꼭 남겨주세요. 기다릴게요. 도움 되셨으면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영상도 바로바로 보실 수 있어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맛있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